성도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만나의 아침 새벽 기도를 기도로 시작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시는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통하여 새 생명을 얻고 매일 매순간 주님과 함께할 수 있음을 인하여 주님 감사합니다. 저희를 하나님의 자녀요 백성으로 삼아주셨습니다. 오늘도 주의 성령의 인도하심을 통해 합당한 주의 백성으로서의 삶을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시간 주님만을 바라봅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능력과 은혜를 통해 오늘 하루를 충만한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요한일서 주님의 귀한 말씀을 통해서 그 말씀이 저희의 삶의 진정한 에너지와 힘과 목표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은 요한일서 3장 9절로 18절까지 있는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일서 3장 9절로 18절입니다. 하나님께로 난 자마다 죄를 짓지 아니하나니 이는 하나님의 씨가 그의 속에 거함이요 저도 범죄치 못하는 것은 하나님께로서 났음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의 자녀들과 마귀의 자녀들이 나타났나니 무릇 의를 행치 아니하는 자나 또는 그 형제를 사랑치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니라. 우리가 서로 사랑할지니 이는 너희가 처음부터 들은 소식이라. 가인같이 하지 말라. 저는 악한 자에게 속하여 그 아우를 죽였으니 어찐 연고로 죽였느뇨. 자기의 행위는 악하고 그 아우의 행위는 의로움이니라. 형제들아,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거든 이상히 여기지 말라. 우리가 형제를 사랑함으로 사망에서 옮겨 생명으로 들어간 줄을 알거니와 사랑치 아니하는 자는 사망에 거하느니라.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살인하는 자니 살인하는 자마다 영생이 그 속에 거하지 아니하는 것을 너희가 아는 바라.
그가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으니 우리가 이로써 사랑을 알고 우리도 형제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니라. 누가 이 세상 재물을 가지고 형제의 궁핍함을 보고도 도와줄 마음을 막으면 하나님의 사랑이 어찌 그 속에 거할까 보냐. 자녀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오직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 오늘 주신 말씀들이 참 주옥 같은 은혜의 말씀들이 담겨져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9절에 있는 말씀, 하나님께로서 난 자마다 죄를 짓지 아니하나니 이는 하나님의 씨가 그의 속에 거함이요. 여기 하나님의 씨, 거듭남, 이러한 부분에 대한 귀한 말씀을 담고 있는데요. 하나님께로 났다라는 말씀은 중생 곧 거듭남을 가리키지요. 그것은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는 것이며 그 표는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것 곧 그분을 믿는 것입니다. 사랑의 사도 요한은 하나님께로서 난 자마다 곧 중생한 자는 죄를 짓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죄를 짓지 않는다라는 원어의 말은 현재 진행형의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현재도 계속 진행되고 있는 것입니다. 즉 계속적으로 죄를 행하고 있지 않다라는 뜻입니다. 중생한 자도 간혹 아니 자주 실수를 하고 범죄합니다. 그러나 그는 계속적으로 죄를 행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런 죄 가운데 거하지는 않는 것입니다. 사도 요한이 본 서신에서 강조하고자 하는 바는 성도가 죄 안 짓는 생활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중생한 자라도 간혹 혹은 자주 넘어지고 실패하는 것은 경험적으로 사실입니다. 사도 바울은 탄식 어린 고백을 하기를 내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내 지체 속에서 다른 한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 아래로 나를 사로잡아 오는 것을 보는도다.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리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그런즉 내 마음이 내 자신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중생한 자는 계속 죄를 행하는 자가 될 수 없습니다. 사도 요한은 중생한 자가 죄를 짓지 아니하는 이유를 말하기를 이는 하나님의 씨가 그의 속에 거함이요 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씨는 새 생명의 원리를 가리킵니다.
중생할 때 심기우는 이 생명의 원리는 범죄할 수 없는 원리요 의만을 지향하는 원리입니다. 중생한 영혼 속에는 이 생명의 원리가 심겨져 있습니다. 그러므로 중생한 영혼은 그 지배적 성향의 거룩한 변화를 얻는 것입니다. 전에는 무지와 부도덕이 그를 지배하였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지식과 도덕성, 성령이 그를 지배합니다. 그러므로 중생한 자도 간혹 또는 혹은 자주 넘어지는 것이 사실이지만 그는 법적으로 완전히 거룩하게 되었고 의롭다 하심을 얻었으며 또 실질적으로도 즉시 즉시 일어나 죄를 회개하고 의를 행하기 위해 힘쓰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이 하나님의 씨, 생명의 씨, 복음의 씨가 우리에게 담겨져 있을 때 우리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바로 보게 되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는 그 죄에서부터 벗어나는 것입니다. 10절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자녀들과 마귀의 자녀들이 나타났나니 무릇 의를 행치 아니하는 자나 또는 그 형제를 사랑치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니라. 이름으로라는 원어는 이 점에서라는 뜻인데요. 이 점이란 성도가 죄를 짓느냐 안 짓느냐 하는 점을 가리킵니다. 계속적으로 죄 가운데 사느냐 아니면 즉시 회개하고 죄를 버리고 의를 행하려고 결심하고 그 의지를 하나님께 드리냐 하는 이 점에서 하나님의 자녀와 마귀의 자녀의 차이가 드러납니다. 사도 요한은 다시 말하기를 누구든지 의를 행치 않거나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않는 자는 하나님께로서 난 자가 아니고 하나님께 속한 자가 아니라고 얘기합니다. 사람의 행위는 그 근원과 소속을 증거합니다. 이치가 그러하기 때문에 그렇지요. 성도는 모름지기 죄 안 짓는 생활을 힘써야 하는데 우리가 계속 죄를 짓고 산다면 우리가 어찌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라고 불리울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우리가 때때로 죄를 질지라도 하나님을 바라보는 성향을 갖기 때문에 우리는 바로 회개하고 용서함을 받고 깨끗함을 받는 것입니다. 11절로 12절, 우리가 서로 사랑할지니 이는 너희가 처음부터 들은 소식이라. 가인같이 하지 말라. 저는 악한 자에게 속하여 그 아우를 죽였으니 어찐 연고뇨 연고로 죽였느뇨. 자기 행위는 악하고 그 아우의 행위는 의로움이니라. 요한은 가인의 예를 들면서 우리가 가인같이 형제를 미워하고 죽이는 악을 행치 말고 서로 사랑해야 할 것을 강조합니다. 때때로 미운 사람이 있지요. 그러나 하나님의 씨가 있는 사람은 바로 그 미움 속에 그냥 갇혀 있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내려놓고 십자가를 바라보고 회개하는 일을 통하여 의로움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죄를 안 져서 의로움이 아니라 죄를 질지라도 의로우신 주님 안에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의로운 것입니다. 주님 안에 있는 자들도 때때로 실수하고 좌절하고 낙망하고 쓰러지고 죄를 짓습니다. 그러나 주님 안에 있는 자는 항상 자기가 주님 안에 있다는 사실을 깨닫고 주님의 십자가를 바라보는 일을 통하여 그 형제를 미워했던 마음도 제자리로 돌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돌이키지 않는 사람은 그 안에 그리스도가 있는 것이 아니라 마귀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십자가를 바라보지 않습니다. 자기 고집대로 합니다. 여전히 갇혀 있는 것입니다. 죄 가운데 머물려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 안에 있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연약하기 때문에 이 죄악 세상에서 때때로 실수하고 죄악을 저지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들은 바로 예수님을 통해서 예수님을 바라보는 일을 통해 자신의 의지를 다시금 뭐예요? 성령의 인도하심 속에 깨닫고 맡길 때 우리는 다시금 정결함을 받는 것입니다. 13절로 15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형제들아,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거든 이상히 여기지 말라. 우리가 형제를 사랑함으로 사망에서 옮겨 생명으로 들어간 줄을 알거니와 사랑치 아니하는 자는 사망에 거하느니라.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살인하는 자니 살인하는 자마다 영생이 그 속에 거하지 아니하는 것을 너희가 아는 바라. 사도 요한은 세상이 신자들을 미워할 때 이상히 여기지 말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미움은 사망의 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상은 죄와 사망 가운데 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미워하고 하나님의 백성된 하나님의 백성들을 미워하고 또 서로 미워하게 만듭니다. 그것은 이상한 일이 아니고 당연한 사망적 현상입니다. 미움은 사망의 표요 세상의 표입니다. 그러므로 만일 우리가 서로 미워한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아니고 세상에 속한 자들일 것입니다. 우리는 영생의 구원을 얻은 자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사망에 거하는 자들이 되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구원받은 우리는 서로 사랑해야 합니다. 사랑은 생명의 표입니다. 그러므로 요한은 우리가 형제 사랑하기를 더욱더 뜨겁게 해야 된다는 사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형제를 사랑하기 때문에 사망에서 옮겨 생명으로 들어간 줄을 안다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형제의 사랑은 영생의 구원을 받은 표인 것입니다. 그러나 형제 사랑이 없는 자는 아직도 사망에 거하는 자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자명합니다. 그것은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살인하는 자요, 살인하는 자는 영생이 그 속에 거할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혹시 우리 마음 가운데 아직도 누구를 미워하는 마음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이것은 우리가 영생 속에 있지 못한 증거일 수 있습니다. 빨리 성령의 인도하심을 통해 십자가를 통해 그 미움을 내려놓으시게 되길 바랍니다. 사도는 형제를 미워하는 것이 곧 살인이라고 말합니다. 물론 실제로 사람을 죽이는 것이 살인입니다. 예를 들어 요즘같이 이렇게 테러를 하고 하는 일들, 이것은 그들은 신의 이름으로 한다고 하지만 그것은 살인입니다. 그것은 죄악입니다. 어떤 폭력이나 테러가 정당화될 수 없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 속에 진정한 사랑의 모습이야말로 그것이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증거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16절입니다. 그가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으니 우리가 이로써 사랑을 알고 우리도 형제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니라. 형제 사랑의 방법은 무엇입니까? 사도 요한은 주님의 모본을 따라 형제를 위하여 목숨까지 버리는 것이 마땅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참사랑은 자기 목숨까지 버리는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5장 13절에 예수님께서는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에서 더 큰 사랑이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주께서는 우리를 위해 자기 목숨을 십자가에 내어주셨습니다. 그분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것은 우리를 사랑하신 확증이었습니다. 그것은 참으로 가장 큰 사랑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큰 사랑을 받았으니 우리도 형제들을 위해 사랑하는 것, 목숨까지라도 버리는 것, 이것은 참으로 의미 있는 일입니다. 참 쉽지 않은 일이지요. 그래서 우리가 그런 사랑, 그런 농도의 사랑까지 가기 위해서는 주님의 사랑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주님의 사랑을 경험해야 합니다. 주님의 사랑에 젖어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만 다른 형제를 사랑할 수 있습니다. 오늘 주님의 사랑을 깊이 맛보는 주님의 귀한 자녀들 되시길 바랍니다. 17절로 18절입니다. 누가 이 세상 재물을 가지고 형제의 궁핍함을 보고도 도와줄 마음을 막으면 하나님의 사랑이 어찌 그 속에 거할까 보냐. 자녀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오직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 요한은 또한 세상 재물을 가지고 궁핍한 형제를 돕는 것이 참된 사랑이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우리가 받은 자들이라면 우리는 참으로 참사랑을 실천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목숨까지 형제를 위해 버리기를 원한다면 우리의 재물로 궁핍한 형제를 구제하는 것이 어려운 일이 아닐 것입니다. 목숨은 물질보다 훨씬 더 중요합니다. 그러므로 희생적으로 사랑하기로 결심한 우리라면 우리는 우리의 물질로 이웃을, 형제를 구제하기를 힘써야 합니다. 야고보서 2장 15절로 17절에 만일 형제나 자매가 헐벗고 일용할 양식이 없는데 너희 중에 누구든지 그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더웁게 하라, 배부르게 하라 하며 그 몸에 쓸 것을 주지 아니하면 무슨 이익이 있으리요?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라고 얘기했습니다. 이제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오직 행함과 진실함으로 할 일이 필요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말과 혀로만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진실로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는 사랑을 오늘 해보시지 않겠습니까? 우리 사랑하는 형제들을 위하여 따뜻하게 다가서는 주님의 귀한 자녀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바라기만 하지 말고 나누는 삶을 사시게 되길 바랍니다. 우리 많은 크리스천들이 착각에 빠져 있을 때가 있습니다. 사랑 사랑하니까 그 사랑을 자신이 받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주님께서 말하시는 사랑은 나누는 사랑이요 전하는 사랑입니다. 우리는 이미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을 통해 너무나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뭘 더 요구하십니까? 이제 여러분들은 그 사랑을 통해 다른 이들을 사랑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도 그 큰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속에 참된 행복을 누리시고 나누시는 주님의 귀한 자녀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주신 말씀처럼 하나님의 사랑이 어찌 그 속에 거할까 보냐. 자녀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오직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 이 말씀대로 행함과 진실함으로 사랑하는 주님의 귀한 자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께서 베푸신 사랑을 누리고 나누는 삶이 되도록 인도해 주시기만을, 지금 현재 육신적으로 많은 고통을 느끼고 있는 주님의 자녀들, 연약함 가운데 허덕이는 그 모든 이들, 이미 지금 주님의 사랑 속에 있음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그들이 그 하나님의 사랑의 능력 속에서 오늘 회복되고 치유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또한 그